오늘은 항상 독특한 컨셉을 추구하고 있고 제가 그동안 정말 많이 소개했었던 SHARGE 브랜드입니다. 원래 샤기 브랜드인데 최근에 브랜드명을 변경했더라고요. 저는 그전 브랜드 네이밍이 더 괜찮은 것 같은데, 아무튼 독특한 제품을 항상 출시하고 있고 제품 출시 주기도 정말 빠르다 보니 저도 일부 제품을 종종 구매도 하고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오늘 가져온 제품도 그 컨셉을 제대로 살린 제품인데 유랑지구2 영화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디자인 충전기 3종이에요. 유랑지구2 영화는 제가 본 적은 없지만 SF 재난 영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3개 제품 전부 우주선에서 볼 수 있을 법한 그런 장치 부속품, 기계 모습을 하고 있었고 영화에서 실제로 나온 중요한 포인트 요소 디자인을 그대로 살려 만들었다고 합니다. 제품 자체는 사실 단순한 제품인데 워낙 디자인이 독특하다 보니 유니크한 데스크테리어 아이템을 찾던 분들은 한번 영상을 보시고 구매 결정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하나씩 소개해볼까요? 일단 영화 초반에 나오는 우주 엘리베이터 형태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제품 디자인이나 디테일이 상당히 잘 나왔죠. 가격은 약 58,500원, 정사각형 사이즈, 무게는 약 140g, 배터리 용량은 52,000mAh입니다. 가로 세로 7cm라 손바닥에 들어갈 정도로 작아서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휴대하기 편했어요. 배터리 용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아쉽긴 하지만 가볍게 한번 충전용으로 사용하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무게와 사이즈입니다. 또한 맥세이프, Qi 충전 다 지원을 하기 때문에 갤럭시 사용자도 무선 충전이 가능하지만 아이폰 사용자의 경우 이렇게 맥세이프로 달라붙습니다. 자력도 충분히 강했어요. 저는 지금 아이폰 14 프로를 사용하고 있는데 부착했을 때 돌출되는 느낌 없이 딱 맞는 사이즈였고 사이즈가 작다 보니 가로 모드를 사용해도 잡았을 때 간섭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부착 정방향이 따로 없어서 방향에 크게 상관없이 아무 방향으로 부착을 해도 정상적으로 잘 붙고 잘 충전됩니다. 전원 버튼은 따로 있어서 여기를 누르면 배터리 잔량을 LED indicator로 확인이 가능했고 USB-C 타입 포트 한 개만 존재하지만 in out 모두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폰을 무선 충전하고 있으면서 C타입 포트로 다른 기기를 유선 충전할 수도 있었어요. 무선은 최대 7.5W, 유선은 최대 20W까지 가능했고요. 이번에는 충전 어댑터를 볼까요? 가격은 약 65,000원. 이것도 영화에서 등장하는 인간의 의식을 디지털로 옮기는 프로젝트를 위해 개발하던 양자 컴퓨터 디자인이고 충전 어댑터입니다. 해외 제품이라 아쉽게도 해외 규격을 가지고 있는 어댑터지만 이런 변환 어댑터를 사용하면 쉽게 국내 플러그로 변경할 수 있었고요. 한국형 220V 변환 플러그 기본 제공해줍니다. 생각보다 이질감이 크게 없죠. 원래 천장에 고정된 형태의 디자인이다 보니 이런 팔을 탈부착할 수 있는 형태였고 이렇게 장착을 해서 세워서 거치할 수 있었습니다. 원래 컨셉대로 사용하려면 사실 천장에 부착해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은데 이 팔 부분에 별도 자석이나 겔테이프 이런 게 없다 보니 부착해서 사용하실 분들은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줘야 됩니다. 이게 좀 아쉽더라고요. 즉 컨셉대로 사용하실 분들은 양면 테이프를 활용해 부착한 다음 이렇게 부착을 해서 충전기 본체만 돌려 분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포트는 USB-C 타입 1개, USB-A 타입 1개, 2개 포트가 있었고 C타입은 단일 최대 40W, 동시 충전 20W, A타입은 단일 최대 18W, 동시 충전 18W입니다. 먼지 유입을 막아주는 이런 실리콘 마개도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죠. 참고로 콘센트에 연결되면 여기 이 부분, 여기에 LED 불빛도 들어왔어요. 이번에는 영화 후반에 등장하는 인터넷 호스트키 장치를 본따 만든 파워뱅크입니다. 양자 컴퓨터의 3만 개의 임의 암호를 만들어내는 장치라고 합니다. 가격은 약 95,000원. 이건 무게 370g으로 다른 제품에 비해서 무게가 조금 나가는 편이었고 사이즈도 꽤 긴 편입니다. 가로 길이 대략 278mm예요. 그냥 쉽게 보조 배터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배터리 용량도 1000mAh로 용량 대비 사이즈가 꽤 크죠. 사실 휴대하면서 사용하기보다는 데스크 위에 세팅해서 데스크테리어 목적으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체형 케이블로 따로 케이블을 준비하지 않아도 충전할 수 있었고 깔끔하게 수납도 가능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 상단에 있는 긴 디스플레이입니다. 정면에 총 3개의 버튼이 보이는데 로드 버튼을 눌러서 디스플레이를 켤 수 있었고 충전 시 디스플레이에 충전까지 남은 시간, 전력 공급량, 배터리 잔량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요. 이 LED가 이 제품의 가장 큰 핵심 컨셉인 것 같았고 그 옆에 두 개 버튼은 그냥 단순 재미 요소라 따로 기능적인 부분은 없었습니다. 그냥 암호키가 이렇게 막 계속 나오게 하거나 특정 암호키가 생성되게끔 하는 버튼이더라고요. 포트도 왼쪽에 USB-A 포트, 오른쪽에 USB-C 타입 포트가 있었고 총 40W, 단일 포트 최대 20W입니다. 솔직히 최대 출력 자체가 사이즈 대비 너무 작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다만 애초에 이런 제품을 선택하는 소비자는 최대 출력보다는 제품의 컨셉과 디자인 때문에 선택을 하는 거라 이건 각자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해야 되겠죠. 살짝 아쉬운 점 하나 뽑자면 이 파워뱅크 디스플레이가 특정 각도에서만 어둡게 보이긴 하는데 다행히 앉아있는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바라보는 각도에서는 선명하게 잘 보여서 불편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3개 제품 모두 사실 가격 대비 스펙이 엄청 좋다거나 가성비가 좋다고 보기에는 어려운 제품이지만 독특한 디자인 컨셉, 유니크한 데스크테리어 아이템을 찾는 분들에게는 딱히 대체가 어려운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런 컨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고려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실제로 세팅을 해봤는데 특유의 감성이 잘 느껴졌어요. 개인적으로 SHARGE 브랜드 대부분 제품 다 만족하다 보니 비록 오늘 영상은 광고지만 실제로 SHARGE 브랜드 다른 제품 구매도 꽤 하는 편입니다. 최근 출시된 신제품도 바로 구매를 한 상태고요. 이것도 도착을 하면 소개해볼게요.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